예를 들면 김건희가 이종호 보고 오빠라고 부른다. 또 삼부가 골프장 삼부가 아니라 삼부토건과 관련 있지 않느냐라고 질의를 했었습니다. 또 연말에 송호정과 임성근 만난 적 있다라고 했더니 다 없다고 했습니다. 이런 것들이 다 위증이었던 겁니다. 다 제보 받아가지고 다 사실관계 확인돼서 제가 질의하지 않았습니다. 여기 계신 분들 다 들으셨잖아요. 그리고 제가 고발 당했습니다. 경찰서 조사받고 다 무혐의 받았습니다. 조용히 하세요. 조용히 하세요. 그러니까 발언권 신청하세요. 아무것도 모르면서 뭘 안다고 말했는데 안 하세요. 모르시잖아요. 청문회 하세요? 해보셨냐고요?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 모르면서 안 척하지 마시고 좀 들으세요. 그래서 그 해당 작년에 제가 여러 차례 경찰에서 고발해서 저 조사 다 받았습니다. 증거자료 다 제출했고 고발 한번 당해보세요. 나가셔서. 그러니까 나가셔서 기자회견장 가서 하시라고요. 조용하시고. 그래서 이종호 오빠라 부른다. 삼북 토건이 골프장 아니 삼북 골프 아니었다. 연말에 송호근 임성 많았다. 제가 다 폭로했습니다. 이거 다 사실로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. 사진도 공개됐고. 아니 의원님이 사법기관이세요? 아니시잖아요. 제가 의문이 있고 의혹이 있고 거기에 대해서 무혐의 받았기 때문에 좀 고발하겠다 하는 겁니다. 판단은 법원이 하겠죠? 의원님 조용히 좀 하세요. 위원회에 와서 위증한 거 아니에요? 위원회에 와서 위증을 했기 때문에 고발하는 거지 저한테 개인적으로 만났습니까? 사석에서? 사석에서 저랑 거짓말했어요? 그렇기 때문에 저는 위원회 의결로 고발해 주실 것을 위원장께 강력하게 건의드리면서 이상 발언 마치겠습니다.